옛날 옛적 세상이 온통 전쟁의 포화와 끝없는 혼란으로 뒤엉켜 있던 시절이 있었죠. 백성들은 굶주림과 공포 속에서 하루하루를 힘겹게 버텨냈고 하늘은 마치 잿빛 구름으로 뒤덮인 듯 희망이라곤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바로 그때 남들과는 다른 뜨거운 야망과 비범한 지략, 그리고 무시무시한 용기를 품은 한 남자가 홀연히 등장했는데요. 사람들은 그를 가리켜 난세를 구원할 영웅이라 칭송하기도 했지만 또 다른 이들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간웅이라며 두려워했습니다. 과연 그는 무너져가는 세상을 바로잡으려 했던 진정한 영웅이었을까요? 아니면 오직 자신의 끝없는 욕망을 채우기 위해 모든 것을 희생시킨 차가운 악인이었을까요? 그의 파란만장한 이야기는 오늘날 우리에게 과연 어떤 깊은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을까요? 어지러운 시대의 거친 파도 속에서 한 인물이 어떻게 자신의 꿈을 향해 거침없이 나아갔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그가 어떤 운명적인 선택과 혹독한 희생을 감수해야 했는지, 이제부터 그 흥미진진한 옛날 이야기 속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혼란스러운 세상의 풍경 속에서 한 남자가 어떻게 자신의 운명을 개척해 나갔는지, 그의 삶을 따라가다 보면 마치 한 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몰입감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야기는 후한 말, 말 그대로 천지가 개벽하는 듯한 혼돈의 시대에서 시작됩니다. 동한 왕조의 위세는 땅에 떨어지고 환관들의 전횡과 외척들의 권력 다툼은 극에 달했죠. 백성들의 삶은 피폐해질 대로 피폐해져 있었고 곳곳에서는 도적떼가 들끓으며 민심은 극도로 흉흉해졌습니다. 특히 장각이 일으킨 황건적의 난은 마치 들불처럼 번져나가며 온 나라를 불바다로 만들었죠. 노란 두건을 쓴 농민군들이 하늘은 이미 죽었고 노란 하늘이 일어설 것이다라는 구호를 외치며 봉기했을 때 중앙정부는 이들을 진압할 능력조차 제대로 갖추지 못했습니다. 마을들은 잿더미가 되고 가족들은 뿔뿔이 흩어졌으며 살아남은 사람들은 그저 내일에 대한 희망을 잃은 채 절망 속에서 헤맬 뿐이었죠. 바로 이처럼 암울하고 절망적인 시대의 한가운데서 남들과는 다른 번뜩이는 눈빛을 가진 한 젊은이가 서서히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그의 이름은 바로 조조였습니다. 그는 어릴 적부터 남다른 기지와 재능으로 주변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허황된 이야기나 뜬구름 잡는 소리에는 관심이 없었고 오직 현실을 꿰뚫어보는 통찰력과 문제를 해결하려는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었죠. 그의 어린 시절을 함께했던 사람들은 조조가 언젠가 이 세상을 뒤흔들 만한 큰 인물이 될 것이라고 예감했습니다. 단순히 학문에만 매달리지 않고 세상에 돌아가는 이치와 사람들의 마음을 읽는데 더 큰 흥미를 느꼈던 조조는 이미 젊은 나이부터 남다른 야망의 불꽃을 가슴속에 품고 있었던 겁니다.
그는 당시의 허례허식이나 형식적인 절차보다는 실질적인 능력을 중시하는 인물이었고, 비범한 재능을 가진 자라면 그 신분이나 출신을 따지지 않고 기용하려는 유연한 사고방식까지 지니고 있었죠. 이러한 그의 탁월한 재능과 시대를 앞서가는 식견은 점차 주변의 인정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 길을 잃고 헤매는 사람들에게 조조는 어쩌면 새로운 희망의 빛처럼 보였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의 거침없는 행보와 예측 불가능한 성격은 어떤 이들에게는 두려움의 대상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조조는 황건적의 난이 한창이던 시기 자신의 고향에서 의병을 일으키며 본격적으로 세상에 발을 내딛게 됩니다. 이는 그가 단순한 관료나 학자가 아닌 직접 이 혼돈 속으로 뛰어들어 자신의 힘으로 새로운 질서를 만들고자 하는 거대한 야망의 첫걸음이었죠. 불타는 마을과 고통받는 백성들을 목격하며 조조의 마음속에는 이 모든 것을 바로잡겠다는 강렬한 의지가 더욱 단단하게 자리 잡았을 겁니다. 그는 비록 작은 시작이었지만 이미 자신의 미래를 향한 분명한 그림을 그리고 있었습니다. 이제 그는 혼란스러운 중원을 무대로 자신의 야망을 펼칠 준비를 마쳤고 그의 앞에는 아직 아무도 알지 못하는 거대한 운명의 길이 펼쳐져 있었죠. 그렇게 혼돈의 중원으로 발걸음을 내디딘 조조의 눈앞에 펼쳐진 것은 황건적의 잔당들이 아닌 또 다른 거대한 위협이었죠. 바로 낙양을 장악하고 황제를 허수아비로 내세워 천하를 뒤흔들던 동탁의 폭정이었어요. 동탁은 권력을 등에 업고 제멋대로 행동하며 수많은 충신들을 죽음으로 내몰았고 백성들의 삶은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이대로는 안 된다고 생각한 여러 제후들이 각자의 지역에서 군사를 일으켜 동탁을 토벌하기 위한 연합군을 결성하게 되는데요. 이때 조조 역시 작은 병력을 이끌고 이 대의에 동참하게 됩니다. 비록 그의 군세는 다른 제후들에 비하면 보잘것없이 미약했지만 그의 가슴 속에는 누구보다 뜨거운 정의감과 함께 이 기회를 통해 자신의 뜻을 펼치겠다는 야심이 활활 타오르고 있었죠. 동탁 토벌전은 조조에게 있어 자신의 능력을 세상에 증명할 절호의 무대였습니다. 그는 연합군이 우유부단하게 시간을 낭비할 때 홀로 과감한 작전을 제안하며 동탁의 본거지를 향해 진격할 것을 주장했죠. 하지만 대부분의 제후들은 서로의 눈치만 보며 선뜻 나서지 못했고 결국 조조는 소수의 병력만을 이끌고 홀로 위험한 길을 택하게 됩니다. 무모해 보였지만 이는 그의 비범한 결단력과 용기를 보여주는 대목이었어요. 비록 이 첫 전투에서 동탁의 강력한 군대에 밀려 큰 피해를 입기도 했지만 조조는 결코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 경험을 통해 그는 전쟁의 냉혹함과 동시에 진정한 승리를 위해서는 더욱 치밀한 전략과 강력한 힘이 필요하다는 것을 뼛속 깊이 깨닫게 되었을 겁니다.
동탁 토벌전이 흐지부지 끝나고 제후들이 각자의 영지로 돌아가 세력 다툼을 벌이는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 조조는 남들과는 다른 행보를 보입니다. 그는 단순히 영토를 넓히는 데 급급하기보다는 뛰어난 인재들을 찾아 자신의 곁으로 불러 모으는 데 집중했죠. 신분이나 출신을 따지지 않고 오직 실력과 덕망만을 기준으로 인재를 등용하려는 그의 파격적인 태도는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곽가와 순욱 같은 당대 최고의 지략가들이 그의 부름에 응했고, 조인, 하후돈 같은 용맹한 장수들이 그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었죠. 마치 자석이 쇠붙이를 끌어당기듯 조조의 비전과 리더십은 각지에 흩어져 있던 보석 같은 인재들을 하나둘씩 끌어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이 있었기에 조조는 비로소 약소한 군벌의 한계를 벗어나 중원의 패권을 다툴 수 있는 강력한 세력으로 성장할 수 있었던 겁니다. 세력을 키워나가는 과정에서 조조는 탁월한 지략과 냉철한 판단력을 여러 차례 선보였습니다. 그는 식량 확보의 중요성을 일찌감치 깨닫고 둔전제를 실시하여 군량미를 안정적으로 확보했으며 백성들의 삶을 돌보는 데도 소홀히 하지 않았습니다. 군사적인 승리뿐만 아니라 민생의 안정까지 꾀하며 조조는 점차 백성들의 신뢰를 얻어갔죠. 마치 거대한 나무가 뿌리를 깊게 내리듯 그의 세력은 단순한 무력으로만 쌓아 올린 것이 아니라 견고한 행정력과 민심을 기반으로 단단하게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전장에서의 용맹함은 물론 내정에서도 뛰어난 수완을 발휘하며 조조는 명실상부한 중원의 실력자로 발돋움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이제 단순히 한 명의 장수가 아닌 새로운 질서를 세울 수 있는 유일한 희망처럼 들리기 시작했으니까요. 하지만 권력이 커질수록 그 그림자 또한 짙어지는 법이죠. 막강한 힘을 손에 넣게 된 조조의 앞에는 이제 더 이상 단순한 적들이 아닌 천하의 패권을 다투는 거대한 세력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특히 북방의 최강자 원소는 조조에게 있어 가장 강력한 라이벌이었죠. 원소는 명문가 출신으로 뛰어난 명망과 거대한 세력을 자랑하며 조조를 자신보다 한 수 아래로 여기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조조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결코 기죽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자신의 부족한 점을 인정하고 더욱 치밀한 전략과 과감한 실행력으로 원소의 아성을 무너뜨릴 기회를 엿보고 있었죠. 마치 작은 바위가 거대한 산을 무너뜨리려는 듯 조조의 야망은 거대한 현실 앞에서 더욱 뜨겁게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그의 야망은 이제 단순한 생존을 넘어 중원을 통일하고 새로운 시대를 열겠다는 거대한 꿈으로 진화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꿈을 이루기 위한 길은 결코 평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수많은 피와 눈물이 그 길을 적셨고 때로는 비정하고 냉혹한 결정을 내려야만 했죠. 권력의 정점에 다가갈수록 조조의 마음속에는 어떤 변화가 일어났을까요? 그의 손에 쥐어진 막강한 힘은 과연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이끌 수 있었을까요? 아니면 또 다른 비극의 씨앗이 되었을까요? 이제 조조는 중원의 운명을 건 최후의 대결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앞에는 거대한 운명의 소용돌이가 휘몰아치고 있었고 그 소용돌이 속에서 그의 진정한 모습이 드러나게 될 겁니다. 조조는 그렇게 거대한 운명의 소용돌이 속으로 발을 내디뎠습니다. 그의 손에 쥐어진 힘은 점점 더 막강해졌고 마침내 중원의 절반 이상을 자신의 영향력 아래 두는 경지에 이르렀죠. 마치 작은 씨앗이 거대한 나무로 자라나 하늘을 가리는 듯 그의 세력은 압도적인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그 나무의 그림자 또한 짙어만 갔습니다. 권력을 움켜쥐는 과정은 결코 순탄치 않았습니다. 수많은 피와 눈물이 흘렀고 때로는 비정하고 냉혹한 결단이 필요했죠. 혼란의 시대를 종식시키기 위한 그의 방식은 때때로 잔혹하다는 비판을 받기도 했습니다. 특히 원소와의 관도대전은 조조의 운명을 결정지은 중요한 전환점이었습니다. 수적으로 열세였던 조조는 기지와 용맹함으로 원소의 거대한 군대를 격파하며 중원의 패권을 확고히 다졌습니다. 이 승리는 단순한 전투의 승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조조의 통치 철학, 즉 강력한 힘으로 질서를 세우겠다는 그의 신념을 더욱 공고히 하는 계기가 되었죠. 그러나 영웅적인 승리 뒤에는 또 다른 고뇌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끝없이 이어지는 잔당토벌과 반란 진압, 그리고 내부의 의심과 견제는 조조의 마음을 쉴 틈 없이 흔들었습니다. 그는 승리 속에서도 만족하지 못했고 오히려 더욱 깊은 고독과 불안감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마치 왕관의 무게가 그를 짓누르는 듯 그의 얼굴에는 고뇌의 그림자가 드리워지곤 했죠. 그의 손에 피를 묻히며 얻어낸 권력은 주변 인물들에게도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충성스러운 부하들이 그의 냉혹한 명령 아래 희생되기도 했고 가까운 이들조차 그의 의심을 피할 수 없었죠. 밤늦도록 홀로 책상에 앉아 지도를 펼쳐놓고 생각에 잠긴 조조의 뒷모습에서는 권력의 정점에서 느낄 수 있는 비극적인 고독감이 짙게 묻어났습니다. 그는 과연 무엇을 위해 이토록 잔혹한 길을 걸어왔던 걸까요? 그의 마음속에는 과연 어떤 회한과 결단이 소용돌이치며 끊임없이 교차했을까요? 이제 조조의 야망은 천하통일이라는 마지막 목표를 향해 치달았습니다. 그는 중원을 완전히 통합하고 새로운 시대를 열고자 했죠. 마치 거대한 파도가 모든 것을 삼키듯 그의 군대는 남쪽으로 거침없이 진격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천하 통일의 꿈이 눈앞에 다가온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역사는 조조에게 또 다른 훨씬 더 거대한 시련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장강의 물줄기가 굽이치는 적벽에서 말이죠. 적벽대전은 조조의 삶에서 가장 처절한 좌절의 순간이었습니다. 압도적인 병력과 물자를 자랑하던 조조의 대군은 손권과 유비의 연합군에게 처참하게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붉은 불길이 강물을 뒤덮고 하늘을 삼키는 듯 수많은 배들이 불타올랐고 조조의 천하통일 꿈도 그 불길 속에서 재가 되는 듯했습니다. 망연자실한 조조의 모습은 패배의 쓰라림을 고스란히 보여주었죠. 그 순간 그는 아마도 자신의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는 듯한 충격을 느꼈을 겁니다. 마치 견고한 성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것과 같은 좌절감이었을까요? 하지만 조조는 결코 그 자리에서 주저앉지 않았습니다. 그는 패배 속에서 자신의 한계를 깨닫고 거대한 야망 뒤에 가려져 있던 그림자를 직시했습니다. 오직 힘만으로 세상을 바꿀 수 있을까 하는 근원적인 질문과 마주하게 된 것이죠. 그는 쓰라린 경험을 통해 자신의 통치 방식에 대해 깊이 성찰했습니다. 그리고 이전과는 다른 보다 유연하고 실용적인 방식으로 세상을 다스리려 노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과거의 오만함 대신 깊은 깨달음과 결연함이 어려 있었습니다. 적벽의 좌절은 그에게 단순한 패배가 아니라 진정한 리더로 거듭나는 새로운 전환점이 되었던 겁니다. 과연 조조는 이 거대한 실패를 딛고 진정한 영웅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었을까요? 아니면 그의 야망은 또 다른 비극의 씨앗이 되어버린 걸까요? 끝없는 권력 추구가 결국 그 자신에게 그리고 주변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우리는 그의 삶을 통해 깊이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